네, 실전 고급 어휘 숙어 공부 시간이 되었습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, 이걸 음, 어휘 숙어를 준비하면서 살짝 어, 놀랐던 게 어, 아직까지 한 번도 이 단어를 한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response, 오늘 공부하시게 되는 어휘, 그 다음에 어, 또 response를 사용한 자주 표현, 사용되는 숙어죠. 예, 뭐 이건 중학교 수준 단어인데 제가 그 제 사이트에다가 그 중학교 필수 어휘 뭐 몇 개, 고등학교 필수 어휘 몇 개, 한국에서요. 그래서 그걸 다 해서 올려놨는데 이게 빠져 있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물론 이건 고급 어휘 숙어는 아니지만 어, 숙어는 우선 자주 쓰이는 거고 또 이 어휘는 뭐 당연히 알아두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어, 가져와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휘는 R E S P O N S E, 그래서 두 번째 음절 response, response 강세가 되고요. 동사는 respond죠. P O N D, D as in David. 그래서 respond 하면은 어디에 응답하다, 대응하다. 명사로서 뜻은 대답, 응답, 회신, 답장이란 뜻이 되고요. 이거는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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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로서 해도 되고 글로서 해도 되고요. 영상으로 해도 되죠. 예, 그 다음에 어떠한 것에 대한 뭐, 뭐, 뭐 반응, 대응, 부응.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더 추상적인 느낌도 좀 더 있고 어쨌든 그렇고요. 영어 정의를 보시면 a verbal or written answer. 그래서 uh, written 쓰여진, a verbal 말로 표현된, 그쵸? 그런 대답. answer이라는 게 대답도 되고 응답도 되고 회신도 되고 답장도 되고 참 간단하네요. 그 다음에 a reaction to something, to 뒤에 나온 something 무엇인가에 대한 reaction 반응. 그래서 반응을 보이니까 그게 결국은 어떤 것에 대한 대답이 되겠죠. 반응을 통해서. 네, 그래서 명사형 response란 단어를 함께 보셨고요. 요 놈을 활용한 숙어를 많이 보실 겁니다. 그래서 in response to 뭐뭐뭐 하면은 to 뒤에 나온 뭐뭐뭐에 대한 대한 응답으로서, 대응으로서 또는 그거에 대한 답으로서, 그래서 위에 명사 의미 표현한 이 모든 거를 포괄적으로 의미해서 뭐뭐로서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영어 정의를 보시면 as a reply or reaction to something. 그래서 to 뒤에 나온 무엇인가에 대한 reply, 답 또는 reaction, 반응이라는 거. 중요한 거는 전치사를 뭘 써요? 예, to를 쓴다는 거. 그거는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. 같이 한번 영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내가 낸 광고에 대해서 무슨 광고를 했나 보죠. 아주 고무적인 회신을 받았다. 뭐 그 광고를 본 뭐, 뭐 구독자가 됐든 뭐 누가 됐든 간에 어, 어, 아유, 당신 광고 아주 좋았어. 뭐 이런 답이 있었나 봐요. I received 받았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got이라고 해도 되죠. I got 뭐를 a response죠. 그쵸? 뭐에 대한 to my advertisement. 아, 나의 광, 나의 광고에 대한 response. 어떤 어, 회신, 대답, 반응을 받았어. 근데 어떤 광고였어요? 어, 아니 죄송합니다. 어떤 response였나요? Encouraging. 원래 encourage 한다는 거는 누구로 하여금 뭐뭐 하게끔 이렇게 뭐 격려하다 뭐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. 그래서 고무적인 그런 뜻이 되죠. 그때 이게 이제 a response가 아니라 in 이게 모음 발음이니까는 an encouraging response가 된다는 거 문법적인 개념 중요하니까 이해하시도록 하고요. 오늘 여러분 보시면 제가 이 표시를 할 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체크 마크를 할 때 여기 점이 지켜지잖아요. 제 마우스가 한 일주일 조금 넘었나? 이렇게 첫 번째 자꾸 클릭이 끊겨요. 그래서 결국은 마우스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 네, 이놈도 이제 바꿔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아, 숙어 같이 한번 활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상품은 뭐 어떤 상품이 됐든 간에 그들의 고객, 그 사람들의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여, 부응 나오죠? 네, 뭐뭐를 이제 충족시키려고, 그쵸? 부응하여 개발된 것이었습니다. 상품, the product was developed. 그래서 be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태 잘 아시죠? 그래서 주어는 피피 되었습니다. 뭐 되었다? 개발되어졌습니다. 이걸 개발됨을 당했습니다. 그렇게까지 해석하면 너무 억지스럽죠? 중요한 거 in response to, 아, 뭐뭐에 응하여, 부응하여, 뭐 their customers demands. 그래서 그들, 뭐 이 상품을 만드는 뭐 회사가 되겠죠. 그들의 customer, 고객의, customers가 s로 끝나죠. 복수, 그거의 소유격이니까 apostrophe만 찍어주고요. 뒤에 또 s는 안 쓰죠. 그래서 그들의 고객들의 demand, 요구사항들에 뭐해서 in response to, 부응하여, 응하여, 답하여 뭐 되어졌다? Was developed, 개발되어졌다. 뭐가? 상품은.
그래서 이렇게 뭐 거꾸로 해석할 수는 없고 쭉 전체적인 내용 따라서 한국말로 옳게 옳은 순서로 해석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근데 오늘 배우셨던, 뭐 배웠다고 제가 표현하기도 좀 그런데 어, 명사 response, 그 다음에 숙어 in response to, 동사는 respond, R E S P O N D, 그것도 잊지 마시고요. 예, 너무 쉬워서 어, 어, 굳이 뭐 안 했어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만약 이 영작 자체를 봤을 때 어, 여러분이 이렇게 하실 수 있었다면 다행이고 아니었다면 어, 오늘 수업을 통해서 본인 것으로 <laughs> 쉬우니까 어, 반드시 어, 만들어 시기를 어, 바라겠습니다. 어, 제 사이트에 다른 음, 영작 어플리케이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링크 to 내용 따라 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멋진 고급 어휘 숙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